클리어가 가능할까 저는 의심이 좀 되네요.
아이, 아이 그걸 왜 의심해요?
가능하지 근데 왜 이거?
당신
응.
try야? 왜 벌써 쫄보 그래?
쟤 남아 노말은.
아니요, 그 하드를요, 하드.
아니 하드를 가야죠 형님. 하드
하드.
하드를 가죠.
가야죠.
힘들지.
게이 마냥 노멀 본캐로 갈 거
하드를 가죠.
존나 잘생겼다. 저게 가능한 외모인가?
아니잖아요 형님.
아, 씨발.
제가 듣기로는 장덕수 누클했다고 그러던데.
누가?
그냥 뭐 들리는 소문에
나 선클인데?
이관문에서 이제 나방한테 맞고 꼬리 맞고 죽었다고.
사람은 누구나 죽고 사는 거야. 뭘 그거 가지고 뭐 죽네 사네 하고 있어.
장덕 씨 근데 뭐 봐요?
아, 저 소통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.
낯잘 보는 거 아니죠?
아, 소통하고 있었어요 시청자들.
뭘 그렇게 많이.
예.
좋은데요?
<laughs>
소통 잘하는 남자.
야.
<laughs> 씨발.